저 이거 샀어요. <laughs> 자동차 정비 기능사. 필, 필기? 아, 이게 필기 보고 이거 실기도 봐야 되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, 난 필기만 보면 되는 줄 알았지. 책이라고는 제가 해리포터 이후로 책은 끊었는데 <laughs> 이거, 이거를 사봤어요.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한번 그 자격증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오늘은 이게 문제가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구독자 삼만 명 이벤트를 해가지고 그 메로나 칫솔을 총 백 분을 추첨을 했는데 저번 주 일요일날 제가 그 추첨해가지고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올렸어요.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한테 제가 주소랑 연락처를 제 메일로 좀 보내달라고 그렇게 공지를 했었는데요. 아직도 하나 둘 셋 넷 삼십, 삼십육 명, 삼십육 분께서 아직 메일을 보내주지 않으셔가지고 이렇게 공지를 갑자기 급하게 좀 찍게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게시글만 올려가지고 그 커뮤니티 게시글은 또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하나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아래 댓글에다가 이거 메일 아직 안 보내주신 분들 명단을 이렇게 쭉 적어 놓을 테니까 혹시 본인이 해당되신다면 꼭 이번 주 토요일 십일월 말일까지 유튜브 닉네임 그리고 성함, 주소, 연락처 이렇게 작성하셔가지고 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메로나 칫솔을 빙그레에서 바로 발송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기업이다 보니까 꼭 말일까지 그게 좀 취합이 돼야 됩니다. 이게 기한이 지나버리면 당첨이 되셨어도 상품을 발송을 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꼭 토요일까지 십일월 말일까지 여기 보이는 여기 뭐 어디 뭐 이렇게 자막 어 <laughs> 여기 달아놓을 테니까 그 메일 주소로 꼭 닉네임, 성함, 주소 그리고 연락처 꼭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뭔가 좀 빨리 공지를 영상으로 또 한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찍었어요. 그러면 다음에 봬요. <laughs> 다음에 봬요. 아, 저 그리고 이거 이거 샀어요. <laughs> 주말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